코인 영상 찍는 임부장이고요. 지금 미국의 행정처분이 기습 발표되어서 상장 폐지까지 검토 중이다라는 뉴욕타임즈 기사가 나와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기사는 확정은 아니고 일단 검토 중이다라는 내용이었고요. 확실히 호재는 아닌 거죠. 이게 이스라엘 전쟁이라든지 유가 폭등의 악재로 인해서 달러와 함께 코인 가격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건 주말간에 중국 ETF와의 block deal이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거죠. 자, 요 상장 폐지라든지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서 코인 가격 더 떨어지기 전에 최대한 중국 세력들이 block deal을 통해서 끌어올려 줄 때 우리는 block deal 날짜에 맞춰가지고 30%에서 40% 정도 수익 내고 나오시는 쪽으로 대응하시는 게 상당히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중국 ETF block deal 발표로 인해서 폭등 나올 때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정확한 날짜라는 거예요. 다음 주 행정처분 받고 똥값 되기 전에 최대한 여러분들 중국 ETF block deal 발표된 날짜에 맞춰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자, 요 정확한 요 날짜 언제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탈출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중국 ETF block deal 발표돼서 여러분들 고점에서 수익 내고 손실 다 복구하고 탈출할 수 있는 요 정확한 마지막 탈출 기회, 마지막 탈출 날짜, block deal 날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시고 탈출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5분 이내에 중국 ETF block deal 나온 날짜 알려드릴게요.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신규 상장 유력 추천 코인까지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뉴욕타임즈에서 주말에 발표했고 4월 22일 업비트와 바이낸스를 통해서 신규 상장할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 알려드릴게요. 자, 4월 22일 오후에 상장 이후에 중국 세력들과 미국 세력들이 엄청난 자금을 통해서 300에서 500% 끌어올릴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자, 요 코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내일 상장할 요 땡땡땡땡 폭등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바로 4월 22일 신규 상장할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 이미 신규 상장 이후 폭등하기 위해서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유입된 것 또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중국 세력들 역시 해당 코인 관련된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하며 그야말로 상장 이후에 폭등시킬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4월 22일 월요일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나온과 동시에 그야말로 오후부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자, 차트만 보셔도 홍콩 ETF 발표 직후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그야말로 2차 상승을 할 준비를 마쳤죠. 근데 업비트와 바이낸스 신규 상장까지 된다면 그야말로 300에서 500% 이상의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4월 22일 신규 상장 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시고 내일 아침에 반드시 요 코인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자 보내주셔서 바로 4월 22일 내일 월요일 신규 상장할 코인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라고 많이 문자 보내주셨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내일 신규 상장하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 어떤 건지 그리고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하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4월 22일 신규 상장으로 폭등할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여러분들 반드시 반드시 내일 신규 상장하는 요 땡땡땡 코인 300에서 500% 상승 나오니까 반드시 공유받아 가세요. 100% 무료로 땡전 한 푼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이랑 좋아요만 돈 안 드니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